안녕하세요. 오늘은 카카오 비즈니스 채널 가입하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설명을 좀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트는 business.kakao.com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네이버 같은 데서 카카오톡 채널 이렇게 치시면은 채널 관리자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보시면 카카오 for 비즈니스 이렇게 보이실 건데요. 누르시면 말씀드린 사이트에 접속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 하셨으면 우측에 본인 계정명을 클릭하시면 계정 정보나 여러 가지를 좀 보실 수가 있고요. 가려져 네모 박스를 누르시면은 카카오톡 채널 클릭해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채널 만드는 거는 여기 새 채널 만들기 하시면 되고요. 사진은 하나 아무거나 넣어 보겠습니다. 채널 이름은 어떻게 보여질지에 대해서 있는 거기 때문에 사업장 이름을 아무거나 치셔도 되고요. 검색용 아이디가 중요해요. 어떤 이름을 쳐야 나오는지 따라 틀린데, 저희는 어차피 고객님들이 검색해서 가입할 확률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원장님께서 찾기 쉬운 검색용 아이디를 쓰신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소개글 언제든지 바꿀 수 있지만 한번 할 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대략 이렇게 해서 카테고리도 끝이 아니라 내려가시면 계속 있어요. 이쪽에서 해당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문신도 있는 거 보니까 이쪽에서 뭐 반영구라든지 이렇게 넣는 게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정보가 맞는지 확인을 하는데, 사업장 이름과 채널 이름이 다른 경우에는 승인 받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사업장 등록증에 있는 이름을 또는 아니면 간판 상호가 있는 거를 확인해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어요. 밑에 보시면 비즈니스 채널 신청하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신청하시면 여러 가지 메뉴들이 보이실 거고요. 그래서 사업자 번호라든지 이런 걸로 검색을 먼저 하시고, 이 두 가지 서류, 사업자 등록증과 재직증명서 또는 신분증, 이걸 넣어 주셔야 되는데, 신분증은 이제 종류에 따라 많이 틀려요. 결국에 생년월일 앞자리와 성별까지 확인할 수 있게 해두시고 나머지는 전부 다 마스킹 처리를 하셔서 첨부를 하셔야 승인이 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쓰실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소개해 드린다. 비즈니스 도구에 들어가시면 채팅방 메뉴가 있으세요. 메뉴를 먼저 등록하시면은 영업시간 안내 알아서 좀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지도 넣어드릴 수 있고 이미지를 넣을 수 있고, 그리고 다 하셨으면은 채팅방 메뉴 사용까지 누르시면은 채널에서 굳이 묻지 않더라도 고객들이 궁금하신 거를 빠르게 답변을 드릴 수 있는 서비스가 등록이 되는 거예요. 최대 10개까지 가능합니다. 저장 누르면은 전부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